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 논어 한번 볼게요. 제목을 참 세상 사는 방법, 진짜 세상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공자가 말씀하신 글을 좀 가져왔습니다. 태백편에 있는 열세 번째 글하고요. 위령공에 있는 스물여덟 번째 글을 좀 모아봤습니다. 참 세상, 세상이 어떤 세상이어야 진짜 좋은 세상입니까? 그러면 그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고 인간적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공자가 그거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한 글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왈 독신 호학이요 수사 선도하여 위방 불입하고 남방 불거해라. 천하 유도즉 견이요 무도즉 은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방류도에 빈차, 어, 빈차 천원이면 취하라. 방류도에 부차 귀환이면 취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천천히 하나씩 봐드릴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독신 호학하라. 믿음직스럽게 신임을 뭐하게 하라. 믿음이 독실해야 된다. 배우는 것은 호, 좋아해야 된다. 지킬 숫자입니다. 지켜라. 뭘 지켜라? 죽을 사, 착할 선, 길도입니다. 선한 도를 죽음을 각오해서라도 죽음을 각오하고 선한 도를 지켜야 된다. 위방 불입해라. 위태로운 나라에는 들어가지 마라. 공자 시대에는 돌아다녔어요. 춘추 전국 시대이기 때문에 서로 뺏고 뺏기고 땅싸움이 많기 때문에 도가 없이 위태로운 나라는 들어가지 말라. 제자들이 높은 관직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게 되면 정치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관직을 하나 맡을 건데 이렇게 위태로운 나라는 들어가지 않는 것이다. 그 다음 어지러운 나라에서, 어지러운 나라에서도 살지 말라. 생명의 위협함이 많이 있고 거기에는 이제 규칙과 법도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천하 유도 즉 견이요. 천하에 도가 있다면 그때 나와라. 그때 나와라. 도가 없다면 숨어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언뜻 보면 비겁하죠. <laughs> 기회주의자처럼 보이지요. 그렇지만 공자 편에서는 제자들이 뭐가 옳고 그른지, 사회에 나가야 되는지 숨어야 되는지, 그렇게 지키고 있어야 되는지를 좀 가르쳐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좋은 구절은 바로 이 첫 줄입니다. 네가 평상시에 믿음을 독실히 하고 이게 신임을 받도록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잘 배우고 있어라. 그리고 지켜야 되는 게 있다면 죽음을 각오해서라도 지켜라. 여기에서 벌써 다 정의를 하셨기 때문에 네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된다. 그러면 사회에 도움되는 사람이 될 거다. 그렇지만 니의, 너의 목숨이 파리 목숨처럼 아무 쓸모없게 되지는 만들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평상시에 독신 호학하고 수사 선도하고 있던 사람이 이왕에 세상에 태어난 거 하나 정도는 획을 긋고 좋은 업적을 남기고 쓸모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좋겠잖아요. 그런데 의욕만 앞서가지고 위태로운 나라에 들어간다거나 어지러운 나라에 들어가면 이걸 하나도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규칙이 하나도 맞지 않는 나라잖아요. 어, 가치가 도취되어서 옳고 그른 판단을 못하는 데 가서 내가 이게 옳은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듣습니까? 요즘 영화 보면 뭐 파리 목숨처럼 다 총으로 쏴서 죽이던데 그런 세상에서 너의 뜻을 펼칠 수 없으니 기다려라. 그래서 기다려라 아래 뭐라고 하세요? 천하에 도가 있으면 얼른 나가서 정말 더 좋은 일을 해서 그러면 그 좋은 나라가 점점 옆 나라, 도, 좋지 못한 나라를 퍼져가게 하지 않겠어요? 그럼 온 세상이 평화로운 나라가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좀 보시는 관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이 논어 구절을 보거든요. 만약에 도가 없다면 잠깐 음, 숨어라. 때를 기다려라. 우리 조선 역사를 보게 되면 붕당 정치가 있기 전에 이성계가 나라를 세울 때 이성계가 역성혁명을 하는 거죠. 고려의 왕을 죽이고 새로운 나라를 창설하게 되는 건 신하 입장에서 임금을 죽이고 왔기 때문에 임금을 내리고 자기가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학자들이 찬성하는 파와 반대파가 분명히 있을 건데 찬성한 파들이 같이 나라를 만들었을 거고 반대하는 사람들은 숨어있고 때를 기다렸겠죠. 그래서 때를 기다려서 나타난 게 이제 성종 때 드디어 붕당 정치라고 해서 이 사림파들을 다 정계로 불러들이게 되는 건데요. 이에 그때 선비들이 열심히 독신하고 호학하고 도를 지키면서 살았겠죠. 그래서 이제 때가 왔으니까 자기네가 드러나게 된 거죠. 왜? 도가 있다는 얘기는 그 임금이 이제부터 정치를 하게끔 판을 깔아줬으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잘못된 훈구파들을 엄청나게 고발하고 바로잡으려고 했겠죠. 만약에 그렇게 판이 깔리지 않은 데에 나왔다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예시를 듣는다면 이 구절이 좀 쉽지 않을까요? 그래서 독신하고 호학하고 선도를 지키는 것을 중시하고 어떨 때 위태한 나라인지 어지러운 나라인지 도가 있는 것인지 판단하는 판단력을 가지고 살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나라에 나라에 도가 있으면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열심히 일을 했겠죠. 그런데 나라에 도가 있는데 가난할 빈, 가난하고 또한 천해요. 네가 가난하게 살고 천하게 산다면 참 참 부끄러운 일이다. 속된 말로 쪽팔린다. 야, 그동안 갈고 닦은 지혜가 있다면 한자리하고 뭔가 쓰임 있는 사람으로 산다면 수고비를 받아서 가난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먹고는 살아야죠. 그런데 그 먹고 사는 게 안 된다면 네가 어떤 하자가 있거나 게으르거나 열심히 살지 않았다는 증거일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라에 도가 없어요. 나라가 도가 없는데 부자야. 또한 높은 관직을 하고 있어. 이럴 때도 부끄러운 거다. 자, 나라에 도가 없다는 얘기는 우리 좀 예시라면 일제강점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제가 우리나라를 다스릴 때 이건 정상적인 나라의 정치판이 아니죠. 그런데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누구였죠? <laughs> 그렇죠? 친일파들이죠. 그런 사람들 후손들 지금 떵떵거리며 살지만 속으로는 부끄러워하며 드러내지 못하고 있잖아요. 자, 나라에 도가 없을 때 그렇게 부자와 귀한 사람 살면 뭐 한 거예요? 부끄러운 일이다. 나라에 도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찌질하게 살면 그것도 참 부끄러운 일이다. 군자라면 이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참 어떻게 이렇게 말도 잘하시는지 그렇지 않아요? 정말 내가 경쟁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을 때 부유하게 웬만히 먹고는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 왜냐하면 노력한 만큼 보상이 오면 좋겠으니까. 그런데 이 글을 보면서 좀 씁쓸한 게 요즘은 어, 우리나라에 도가 있나요? 없나요? 이것도 뭐 제가 정치 얘기를 할 건 아니지만 청년들이 살기 힘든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이 말은 내가 평생 월급을 받아서 집 한 채 가질 수 없고 편안하게 먹고 살 수 있는 보장의 빛이 보이지 않는다는 건 나라에 좀 어지러운 나라가 아닌가. 그래서 윗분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어, 스물일곱 살인데 십칠억, 오십억짜리 건물을 갖고 있다면 그건 그 사람이 번 게 아니잖아요. 부모 잘 만나서 한 거지. 어, 나라에 도가 있다, 나라에 도가 없다가 먼저 같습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 청년들이 나라에 도가 있을 때 과연 가난하고 천하게 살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을 겁니다. 어, 좀 씁쓸하게도 요즘 세상을 좀 보게 하는 글이기도 한데요. 논어는 좀 이렇게 시대마다 볼 때마다, 어, 마음의 느낌이 다릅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자왈 인능 홍도요 비도 홍인이라 라고 했습니다. 어려운 자 하나도 없는데요. 되게 어려운 말이에요. 자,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인능 홍도예요. 인능. 사람이 능히 도를 넓히는 것이지 도가 사람을 넓혀가는 것이 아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도라는 해석을 잘 보셔야 됩니다. 공자께서 사람이 도, 사람이 도를 넓혀가는 거다. 이 도를 저는 사상과 가치라고 좀 볼게요. 사람이 어떤 사상, 이념 이런 걸 만들어내는 것이지 그런 이념들이 사람을 넓혀가는 것은 아니다. 그럼 이 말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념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시대가 있기 때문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냉전 시대라고 해서 그 자유진영, 민주진영에서 소련과 미국이 대치했을 때 우리도 엄연히 그 이념 때문에 북한과 남한으로 나눠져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고, 국제관계에서도 같은 나라 편에서 교류를 하고 국제관계를 하잖아요. 요즘에야 뭐 자기 자국의 이익이 되면 공산주의건 민주주의건 상관없이 다 교류를 하고 있긴 하지만 어떤 이념과 사상 때문에 사람의 행동을 구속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고, 그 이념 때문에 분단이 되고 이념 때문에 희생이 따르며 이념 때문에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자, 그 이념 누가 만들었습니까? 사람이 만들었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잘 살 수 있으니 이런 관념을 지켜서 이런 주의로 삽시다라고 만든 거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도를 넓혀가고 있었는데 반대로 주객이 전도돼서 그 이념과 사상이 사람을 넓혀가고 있는 시대가 되었으니 그건 아닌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어느 이제 우리가 모순적으로 자기가 이념을 다 강조하다가 어느 순간 그 이념 때문에 자기가 희생을 당하고 자기가 옥죄게 되는 모순적이고 자승자박적인 행동을 할 수 있잖아요. 뭐 대단한 예시는 아니고, 자, 내 사자는 절대 이런 일은 없어 라고 얘기를 하고, 어, 집에 가훈처럼 다 해놨는데 어느 상황에 내가 그렇게 돼버린다면 어, 바꿀 수 없잖아요. 그것이 다시 또 구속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도를 넓혀가면서 이념을 넓히면서 포용하면서 살아야지 그 이념이 사람을 가둬놓으면 되지 않는다라고 공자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참 어려운 말이고, 뭐 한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데 참 어려운 말이고요. 사상이라는 것, 사람의 생명과 나라의 또 안위와 모든 것을 음, 좀 갈라놓기도 한다는 깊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은 참 세상 사는 방법이 뭘까 한번 보셨습니다. 어, 태백, 태백 열세 번째 여기 없었네. 위령공 스물여덟 번째 글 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논어글로 한번 영상 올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